안녕하세요. 한국을 대표하는 노블러스 인터내셔널 매리지 K국제결혼을 소개합니다. K국제결혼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우리는 어젯밤 12시가 넘어 숙소에 도착해서 잠을 잤습니다. 박땡땡님과 위에는 어젯밤을 잘 보냈는지 궁금하네요. 우리는 지금 아침에 모두 함께 모였습니다. 제가 호치민에서 자주 가는 분짜를 전문으로 하는 식당으로 우리는 가고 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박땡땡님과 위에는 제법 친해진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도 우리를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이곳이 제가 호치민에서 자주 이용하는 분짜 식당입니다. 저를 알아보고 환영해주는 식당 아주머니입니다.
이거 저기 분짜인가요? 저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뭐 드실래요?
오늘 아침은 제가 한턱 쏘겠습니다. 대낮부터 이게 무슨 일입니까? 사랑의 감정을 통제 못한 박땡땡님의 감정을 구속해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는 아침을 먹고 베트남에서 혼인신고할 서류를 준비하기 위해서 호치민에 위치한 한국 영사관에 왔습니다.
아, 여기가 그 영사관이야.
호치민 영사관에서 서류를 접수하기 전에 영사관 앞에 위치한 가게에서 필요한 서류를 복사할 예정입니다.
아, 전문가처럼 다 알아. <laughs>
은하씨도 저의 소개로 결혼을 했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영사관 안에서 서류 신청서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일명 전문가. 뭐냐면요. 혼인관계 증명 3통, 기본증명 3통. 네, 저기 그렇게 하시고요. 나머지 쓰세요.
현재 위에는 혼인성립요건 구비증명의 발급 신청서에 자신의 이름을 적고 있습니다.
오케이.
드디어 우리 차례가 도달해서 접수처에 우리의 서류를 접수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그렇게 있네.
베트남에서 혼인신고를 하고 정신병원에서 건강진단서를 발급받기 위해서는 증명사진이 필요합니다.
아, 그래, 뭐 이거 쓰래요.
우리는 그래서 지금 증명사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위엔의 증명사진 촬영이 끝났습니다.
자기 뭐 이거 이거 너무 잖아. 15분 있다가 여기 사장
이번에는 박땡땡님도 이곳에서 증명사진을 촬영해야 합니다.
오케이.
그런데 저는 증명사진을 길거리에서 스마트폰으로 촬영하는 것은 처음 봤습니다. 아주 남자답고 의젓한 박땡땡님도 스마트폰으로 증명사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15분 있으면 된대요.
우리는 사진이 출력될 때까지 옆에 커피숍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박땡땡님은 외모와 능력이 받쳐주기 때문에 충분히 더 젊고 어린 여성을 배우자로 선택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박땡땡님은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여 일부러 재혼 여성인 위엔을 선택했습니다. 우리는 현재 호치민에 위치한 유일한 정신병원에 도착했습니다. 정신병원은 이 건물 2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게 유일한 병원이에요. 호치민에서. 여기서만 해요.
역시나 오늘도 많은 사람들이 정신검사를 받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곧바로 접수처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쪽에 의사 가운을 입고 있는 남자분이 정신병을 검사하는 의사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여자 간호사가 접수와 뇌물을 동시에 받는 사람입니다. 잠시 기다리니 곧바로 우리의 차례가 도달했습니다. 현재 박땡땡님과 위엔은 의사에게 정신검사를 받고 있습니다. 은하씨가 박땡땡님에게 베트남 의사의 말을 통역해주고 있습니다.
안경.
정말로 순식간에 박땡땡님의 정신검사를 완료했습니다. 우리는 정말로 속전속결로 반나절 만에 베트남에서 혼인신고와 서류 준비를 모두 완료하였습니다. 그런데 아침부터 너무 바쁘게 움직여서 그런지 피곤하고 허기가 지네요.
아가씨가 이제 운전수가 챙기는 거예요. 이런 거 하나하나 마음 씀씀이지. 별거 아니지만 운전수는 좋았잖아 또.
위엔의 타인을 배려하는 마음 씀씀이가 너무 예뻐서 박땡땡님과 저는 감동을 받았습니다. 계속해서 박땡땡님과 위엔의 베트남 국제결혼 이야기 4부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저와 다른 의견이 있다면 댓글로 다른 의견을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은 이상형을 찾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며 국제결혼은 서로가 오래도록 함께 살 수 있는 인생의 반려자를 찾기 위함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국제결혼과 국내결혼의 차이점은 배우자의 국적뿐입니다. 국제결혼정보똑똑은 대한민국의 모든 싱글 사람들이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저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를, 다른 이야기도 궁금하다면 구독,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구독자 여러분 고맙습니다.